자, 그 자유한국당의 이야기를 조금만 해보면 이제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명박근혜로 통칭되는 구 년. 근데 그 구 년 중에 뭐 여러 가지 막 폐악질, 사찰, 뭐 조작, 온갖 사건들이 있었지만 가장 큰 줄기 속에는 저는 사대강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사대강이 이명박이 정권을 들어서면서부터 뭔가 이게 어긋나기 시작해서 현재 지금 경제라고 하는 키워드가 그때만 해도 중국이 대한민국을 한참 따라오려는 아이티 이제 이제 막 걸음마 단계의 국가였었는데 국가의 돈을 막 이십조 이상씩을 쏟아 부으면서 삽질이만 노린한 결과, 그리고 그것도 굉장히 많은 의문점들이 있는 사건으로 지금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라의 경쟁력도 한참 떨어뜨린 상태인데다가 육 미터를 왜 팠을까 하는 의문점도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에 최근에 이제 감사원이 사대강에 대한 이런 부분을 발표하고 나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대로인 거예요. 근데 좀 전에 자유한국당 이야기를 왜 했냐면은 사실은 그런 거에 대한 그 모든 원죄들이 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자기들끼리 난 친박이었으니까 이게 아니죠. 사실은 그 정통성이 계속 물려오는 건데 계속 사대강에 대해서 쉴드치고 국민들 탄압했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는 이거 책임질 만한 여건 자체가 아예 안 돼 있는 상태에 있잖아요, 지금.
지금 사대강 이제 이명박 당시 대통령이 청계천에 재미 보고 사대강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이제 나라를 완전히 망쳤는데요. 경제적으로도 망쳤고 환경적으로도 망쳤고 또 강기정 개인에게도 엄청난 피해를 줬고.
음.
그런데 당시에 이 사대강을 추진할 때 물론 대통령이 하자, 해야 된다, 그리고 앞장서면서 악쓰고 진두지휘했다는 증거들이 보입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각 부처들이나 공정거래위원회, 환경부, 국토부, 국정원, 기재부, 총리실, 감사원 뭐 이 모두가 꼼짝없이 대통령의 얘기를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 치더라도 국회는 달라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맞아요. 예.
당시에 한나라당 의원하고 제가 같이 십팔 대, 그러니까 제가 재선 이천팔 년, 구 년, 십 년, 십일 년 이때입니다. 얼마나 싸웠는지요. 정말 사대강 예산 날치기 할 때 몸으로 던져서 싸우고, 또 친수구역 특별법이라 해서 사대강 해서 이제 피해본 강 주위에 그냥 특혜 줘서 돈 벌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친수구역 특별법 할 때도 날치기 하고, 예산안 날치기, 사대강 또 추진한 데 날치기. 그런 걸 보면 그때 그 날치기 하는데 동조했던 한나라당 의원, 지금 대부분 뭐 많이 있습니다. 그 의원들을 지금쯤 석고대죄 한번 하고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걸 촉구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포털 같은 데 가가지고요, 강기정 사대강 쳐보면은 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사대강 토지 보상비 증가 원인 분석 이런 것도 있고요. 사대강 골재 지자체별 판매 단가 팔 점 삼 배 국고 줄줄 샜다 이런 것도 있고요.
사대강 수질 악화 은폐 공사 강행했다 뭐 이, 이것도 있고요. 사대강이 가뭄 피해 더 키웠다 이런 것도 있고요. 사대강 유지 관리비가 육천백이십오억이다 이걸 밝혔다는 내용도 있고요. 어마어마한 <laughs> 내용들이 지금 강기정 의원을 통해서 그때 의정활동할 때, 그러니까 이 사대강이 사실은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나타나고 있는 경제 문제의 그 만악의 근원으로 시작한 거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때 사대강 문제가 이제 단지 제가 몸담고 있던 국토위뿐만 아니라 그때 김진애 의원 저를 비롯해서 엄청나게 정말 많이 싸웠죠.
그렇죠.
그 싸움하는 과정에 김성애와 이제 폭력 행위도 서로 있었고, 예.
아, 그렇지. 아, 그러고 보니까 이명박 이, 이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요, 자괴감이 좀 들어요. 아, 그때 좀 싸울 때 힘 좀 붙여줘야 되는데, 국민들이.
아. 근데 언론이 이제 그걸 망가뜨리죠. 그러니까 폭력 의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저는 그때 저만 그냥 나쁜 사람 돼버렸죠.
어. 그래서 그 이미지를 그대로 갖다가 김종인 씨가 컷오프 시킨 거 아니에요. 에이씨.
그런데 그때 사대강은 각 부처의 모든 부처하고 우리 민주당하고 싸웠던 거죠.
음.
그때가 우리가 팔십육 석인가 사 석인가일 때.
진짜 열악했을 때죠.
예, 그래 숫자에서 싸움이 안 돼서 맨날 몸으로 선진화법도 없고 그러니까 막 날치기 하고 그랬던 적이죠.
음. 지금 이제 감사원의 사대강 감사가 사 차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정치적으로 이제 왜 안 해, 안 해 하니까 박근혜 때도 억지로 몇 번 했어요. 그러니까 삼 차 때까지는 사대강에 보 설치하고 육 미터 준설하고 하는 거를 대통령실에서 뭐 지시했다 이런 식으로까지 나왔는데 이번에 직접적으로 엠비 이명박이 지시했다가 처음 나온 거예요.
엠비 시절에 감사원은 아무 문제 없다였고요.
예.
박근혜 때 감사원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뭐 대통령실에서 뭘 조금 뭐라고 뭐라 한 것 같다 이랬다가 이번에 처음 나왔는데 이러면 감사원을 없애야 되지요.
네.
감사원이 헌법기관으로 독립기관인데 이렇게 감사원, 감사원장이 흐리멍텅 해가지고 공무원들, 맥없는 일선 공무원들한테는요, 감사원이 완전히 저승사자입니다.
그렇죠.
저승사자. 조금만 잘못해도 바로 공무원들 징계 먹이고 규율 잡고 이런 감사원이 이 사기, 대사기를 벌리는 이명박 정권, 정권 앞에서는 정말 하, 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쪼그라드는 감사원이 된 거지요.
생각해보면은 몇 개월 전까지 또 나온 이야기 중에 제일 롯데월드가 청와대가 아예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인지 여론조사까지 어떤 로드맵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했다고 하는 것처럼 이명박의 청와대는 정말 정말 어마어마한 것들을 지금 해왔는데 실제로 보니까 뭐 감사원에서 이렇게 발표를 해도 공소시효 이런 것들이 지나면서 처벌은 사실 어려워졌다고 하는 게 더 문제예요.
음. 그렇죠. 이제 법률적 처벌 어려움이 있는데 저는 이 대목에서 뭔 생각을 늘 해보냐면요.
이제 이런 예를 들면 사대강 문제가 있으면 이명박만 나쁘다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몰아가요. 국민적 감정.
음.
근데 정말 이명박은 나빴는데 분명히 나빴어요. 근데 그때 감사원장은 뭐냐 이거예요. 또 당시에 기재부 장관, 총리실, 환경부 장관 이런 사람 뭐냐 이거예요. 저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새로운 나라 또 새로운 어떤 것을 밝힌다는 것은 어떤 한 사람의 타켓을 놓고 그 사람만 나쁜 사람 만들어서 그냥 감옥 보내고 죽이고 처벌하고 이거의 문제가 아니라 거기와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자기 반성을 하고 자기의 가담 정도에 따라 고백하고 이런 어떤 사회적 풍토가 만들어져야 된다 싶어요.
음, 저는 어저께 그 감사원에서 그 발표할 때 의원님이 떠올랐었는데 음.
네.
뭐 고생하신 건 뭐 두 번째 치고 발표하신 분이 이름이 기정이에요.
아유 참.
남궁, 남궁 기정 현 감사원 국토해양감사국장이 발표를 한 건데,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laughs> 음. 네.
좀 약간 다른 문제인데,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바라는 정부나 이런 것들의 모습 속에 예를 들어 문재인 정부는 그럴 일이 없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내가 임명한 감사원장이 이 정부의 어떤 그런 식의 잘못된 것들을 파헤치려고 할 때 문재인 대통령 결 같으면 그거 절대 압력 못 넣죠.
그렇죠. 넣어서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발전 과정에 정권이 어떻게 바뀌더라도 대통령 말씀하신 것처럼 제도로서의 민주주의가 후퇴하는 일은 없다는 게, 예를 들면 검찰이 친문 인사들을 수사를 하려고 한다거나 감사원이 문재인 정부의 어떤 잘못된 점을 파헤치려고 한다거나 할 때 그걸 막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헌법기관이라고 하는 선관위라든가 감사원이라든가 방송심의위원회 방통위라든가 이런 것은 독립시켜 놓은 이유가 대통령 권력자의 얘기 듣지 말고 아무튼 권력을 감시하거나 또는 권력을 잘 견제해라라는 취지도 있단 말입니다. 음. 이제 삼, 삼권 분립도 있지만은 그 내부에 권력기관 내에서도 견제장치를 스스로 만들어내 놓고 민주주의를 제도적으로 완성시켜 가는데 그런 걸 다 완전히 무시하는, 그래서 민주주의가 후퇴했다.
음.
이렇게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가 또는 저희들이 이제 이게 우리 방송의 태동이기도 한데 트위터 활동 처음 할 때가 막 한 칠 년, 팔 년 전이거든요.
네.
그때 주요 이슈가 다 사대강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대강을 쉴드 치는 뭐 대학 교수들 나와가지고, 아니 세상에 사대강이 만들어지면 수질을 어떻게 좋게 만들죠?
네.
그 토론이 나왔는데 뭐 이화여대 교수가 저 이름도 지금도 기억 안 까먹는데 배가 지나다니면서 스크류가 돌아가면 수질이 개선된대요. 그렇게 이야기했던 사람들이야.
아, 이게 물이 뒤집어지니까요.
어, 어.
그러니까 당시에 부역했던 사대강이 맞다라고 해서 부역했던 논리를 제공하고 거기에 또 홍보하고 또 이명박의 말을 집행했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자기 고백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당시에 사대강 사업으로 훈포장을 받은 사람이 천백오십이 명.
곧 박탈시켜야죠.
이건 진짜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총 들어간 비용이 감사원의 결과로는 이거예요.
그렇죠.
삼십일조 원이 들어갔는데 거기서 얻어진 총 이익이 육 점 육조 원, 칠조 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완전 미치는 장사한 겁니다.
그러죠. 경제 타당성 조사, 그다음에 환경영향평가 이런 거 다 안 해버리고 무시해버리고 편법으로 다 이건 사업을 했고, 이 훈포장 문제는 사실은 최근에 김부겸 장관도 검토해서 취소할 거 있으면 취소하겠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사대강에 대해서 이명박 내지는 또 함께했던 사람들을 처벌하는 문제에 대해서 공소시효 여부를 지금 따지고 있는데, 그와 별개로 그 처벌, 법적 처벌과 별개로 정말 이 희대의 사대강 사기, 사기극, 정말 대사기극에 대해서 그로 인해서 훈장을 받았던 사람, 포상을 받았던 사람 전부 토해내도록 해야 됩니다.
음. 그렇죠. 대사, 대국민
이거.
이 사대강 사업의 가장 큰 줄기는 이거라고 보거든요. 사실은 사대강을 정비를 하려면 지천까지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인데 사대강만 올곧이 하니까 물 부족 해소율이 사대강이라서 그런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실제로 물을 가두어 놓아도 끌어올 만한 여력이 안 되는, 가두만 놓고 있는 상태에 물만 계속해서 오염되는. 하지만 이 사람은 애초에 육 미터가 이제 최근에 밝혀진 거기도 하지만 모래를 팔아서 충당하겠다고, 지금도 기억나요. 그 토론 나와가지고 모래 팔아서 사업비 충당한다 그랬는데 그 모래는 어디 간지 없고, 실제로 제가 느끼는 어떤 관점 속에서 보면은 애초에 대운하의 변형품, 첫 번째 배가 다닐 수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대략적으로 보면 나중에 이제 실행은 안 됐습니다만 주요 사대강 곳곳에 항구를 만들려고 했다. 그 항구 주변에 있는 땅을 자기 친척들 명의로 땅 샀다까지가 나온 정도니까 얼마나 많은 탐욕이 들어있느냐, 이, 이런 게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사대강은 지금 단순히 환경 파괴의 관점도 하나 관점입니다만 경제적 관점에서도 완전히 망해먹는 그런 사업이었고요. 국민통합 관점에서도 완전히 잘못된 사업이었고, 문제는 그 사대강을 추진해가는 과정에, 물론 이 문제도 과거에 제가 지속적으로 제기했습니다. 수자원공사 문제입니다. 물값 문제인데요. 이 사실은 이 사대강 사업하면서 이십사조 원을 집어넣었거든요. 예산으로 집어넣었는데 그중에 팔조 원은 수자원공사가 투입한 돈이었죠. 그때 수자원공사는 공기업 중에 아주 좋은, 전혀 적자가 없는, 부채가 없는 그런 좋은 공기업이었는데 팔조 원이라는 돈을 사대강에 집어넣으면서 적자에 시달리기 시작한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수자원공사를 먹고 살게 해주려고 친수구역 특별법이라는, 그러니까 사대강 주변에 건물 짓고 뭐 호텔 지면 그냥 규제를 다 풀어주는 친수구역 특별법을 날치기로 만들어줬고, 그리고 이제 그래도 안 되니까 최근에 이천십육 년에 수자원공사가 드디어 그 수돗물 값을 올리게 됩니다.
예. 음.
그래서 결국은 그때도 이제 수자원공사가 사대강 공사에 들어오면 수돗물 값이 오를 거다. 그래서 안 된다 이런 주장을 할 때 수돗물 값은 절대 안 올리고 수자원공사는 잘 좋은 공기업으로 남을 거다 그랬는데, 결국 그 당시에 우리 민주당이나 야당에서 이야기한 대로 또 많은 시민들이 이야기한 대로 그대로 지금 수자원공사는 빚더미에 앉아지고 물값은 오르게 되고 이런 후과가 나타나게 된 거죠.
예. 근데 그 당시에 가장 화제가 됐던 인물 중에 하나가 김희태 연구원이라고 하시는 분이 그 당시 일종의 양심선언을 한 거죠.
네.
사대강 관련 보고서 작성을 해라 했는데 이것은 말이 안 되는 사업이다라고 했다가 이게 정말 사악한 게요. 최근에 왜 기무사 요원들이 세월호 유가족들 사찰한 것도 나왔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위법성이 없으니까 무슨 법으로 재단하는 게 아니라 국정원 동원해서 뒷조사하고 협박하고 이런 상태로 끌고 갔다는 게 확실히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다음 정권이었는데 민주주의 역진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건데 요걸, 요걸 감추려고 비리도 비리지만요. 그 국가기관들 감사원까지 동원돼가지고 민주주의를 역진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촉매제가 또 사대강이었다는 게 또 분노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국가기관이 총동원된 겁니다. 공정위는 사대강 입찰 담합한 사람들 봐주기를 계속했고요. 환경부는 뭐 잘할 거고 국토부도 잘할 거고, 바로 국정원이 사대강 반대하는 단체 또는 개인, 학자 이런 사람들을 사찰하고 협박해서 후원금도 못 들어가게 하고 기부금, 후원금 또는 프로젝트 비용 이런 걸 다 차단하는 일을 국정원에서 했다. 이 문건이 스스로들이 국정원들이 그런 일을 하면서 사찰 보고서를 작성하는 이런 일도 있게 됐고, 그래서 결국은 총체적으로 이 대국민 사기극 경제파탄 사건인데 이거에 관여되지 않는 당시에 이명박 정권 청와대를 비롯한 정권 부서가 없고, 이런 것을 지금 다시 낱낱이 지금 밝혀줘야 된다고 봅니다.
음.
처벌하는 문제하고는 또 달리.
맞습니다. 역, 역사적 진실은 밝혀져야 똑같은 일이 안 일어나죠.
예.
그래서 저는 민주주의가 어려운 거라고 봐요. 민주정권은 그런 문제가 있을 때 국정원이나 기무사 동원해서 뒷조사하고 협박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도 안 되고요.
음.
예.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자, 그 자유한국당의 이야기를 조금만 해보면 이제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명박근혜로 통칭되는 구 년. 근데 그 구 년 중에 뭐 여러 가지 막 폐악질, 사찰, 뭐 조작, 온갖 사건들이 있었지만 가장 큰 줄기 속에는 저는 사대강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 사대강이 이명박이 정권을 들어서면서부터 뭔가 이게 어긋나기 시작해서 현재 지금 경제라고 하는 키워드가 그때만 해도 중국이 대한민국을 한참 따라오려는 아이티 이제, 이제 막 걸음마 단계의 국가였었는데 국가의 돈을 막 이십 조 이상씩을 쏟아 부으면서 삽질에만 올인한 결과, 그리고 그것도 굉장히 많은 의문점들이 있는 사건으로 지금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라의 경쟁력도 한참 떨어뜨린 상태인데다가 육 미터를 왜 팠을까 하는 의문점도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에 최근에 이제 감사원이 사대강에 대한 이런 부분을 발표하고 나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대로인 거예요. 근데 좀 전에 자유한국당 이야기를 왜 했냐면은 사실은 그런 거에 대한 그 모든 원죄들이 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자기들끼리 난 친박이었으니까 이게 아니죠. 사실은 그 정통성이 계속 물려오는 건데 계속 사대강에 대해서 쉴드 치고 국민
특별법 할 때도 날치기 하고 예산안 날치기, 사대강 또 추진한 데 날치기. 그런 걸 보면 그때 그 날치기 하는데 동조했던 한나라당 의원, 지금 대부분 뭐 많이 있습니다. 그 의원들을 지금쯤 석고대죄 한번 하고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걸 촉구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포털 같은 데 가가지고요, 강기정 사대강 쳐보면은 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사대강 토지 보상비 증가 원인 분석 이런 것도 있고요. 사대강 골재 지자체별 판매 단가 팔 점 삼 배 국고 줄줄 샜다 이런 것도 있고요. 사대강 수질 악화 은폐 공사 강행했다 뭐 이것도 있고요. 사대강이 가뭄 피해 더 키웠다 이런 것도 있고요. 사대강 유지 관리비가 육천백이십오억이다 이걸 밝혔다는 내용도 있고요. 어마어마한 <laughs> 내용들이 지금 강기정 의원을 통해서 그때 의정활동할 때, 그러니까 이 사대강이 사실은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나타나고 있는 경제 문제의 그 만악의 근원으로 시작한 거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때 사대강 문제가 이제 단지 제가 몸담고 있던 국토위뿐만 아니라 그때 김진애 의원 저를 비롯해서 엄청나게 정말 많이 싸웠죠.
그렇죠.
그 싸움하는 과정에 김성사원을 없애야 되지요. 감사원이 헌법기관으로 독립기관인데 이렇게 감사원, 감사원장이 흐리멍텅 해가지고 공무원들, 맥없는 일선 공무원들한테는요, 감사원이 완전히 저승사자입니다.
그렇죠.
저승사자. 조금만 잘못해도 바로 공무원들 징계 먹이고 규율 잡고 이런 감사원이 이 사기, 대사기를 벌리는 이명박 정권, 정권 앞에서는 정말 하, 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쪼그라들은 감사원이 된 거죠.
생각해 보면은 몇 개월 전까지도 나온 이야기 중에 제일 롯데월드가 청와대가 아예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인지 여론조사까지 어떤 로드맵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했다고 하는 것처럼 이명박의 청와대는 정말 정말 어마어마한 것들을 지금 해왔는데 실제로 보니까 뭐 감사원에서 이렇게 발표를 해도 공소시효 이런 것들이 지나면서 처벌은 사실 어려워졌다고 하는 게 더 문제예요.
음. 그렇죠. 이제 법률적 처벌 어려움이 있는데 저는 이 대목에서 뭔 생각을 늘 해보냐면요. 이제 이런 예를 들면 사대강 문제가 있으면 이명박만 나쁘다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몰아가요. 국민적 감정.
음.
근데 정말 이명박은 나빴는데 분명히
탄압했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는 이거 책임질 만한 여건 자체가 아예 안 돼 있는 상태에 있잖아요, 지금.
지금 사대강 이제 이명박 당시 대통령이 청계천에 재미 보고 사대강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이제 나라를 완전히 망쳤는데요. 경제적으로도 망쳤고 환경적으로도 망쳤고 또 강기정 개인에게도 엄청난 피해를 줬고.
음.
그런데 당시에 이 사대강을 추진할 때 물론 대통령이 하자 해야 된다 그리고 앞장서면서 악쓰고 진두지휘 했다는 증거들이 보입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각 부처들이나 공정거래위원회, 환경부, 국토부, 국정원, 기재부, 총리실, 감사원 뭐 이 모두가 꼼짝없이 대통령의 얘기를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 치더라도 국회는 달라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맞아요.
당시에 한나라당 의원하고 제가 같이 십팔 대 그러니까 제가 재선 이천팔 년, 구 년, 십 년, 십일 년 이때입니다. 얼마나 싸웠는지요. 정말 사대강 예산 날치기 할 때 몸으로 던져서 싸우고 또 친수구역 특별법이라 해서 사대강에서 이제 피해본 강 주위에 그냥 특혜 줘서 돈 벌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친수구역 특혜와 이제 폭력 행위도 서로 있었고, 예.
아, 그렇지. 아, 그러고 보니까 씨, 이명박이 이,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요, 자괴감이 좀 들어요. 아, 그때 좀 싸울 때 힘 좀 붙여줘야 되는데, 국민들이.
아. 근데 언론이 이제 그걸 망가뜨리죠. 그러니까 폭력 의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저는 그때 저만 그냥 나쁜 사람 돼버렸죠, 그때.
어. 그래서 그 이미지를 그대로 갖다가 김종인 씨가 컷오프 시킨 거 아니에요. 에이씨.
그런데 그때 사대강은 각 부처의 모든 부처하고 우리 민주당하고 싸웠던 거죠.
음.
그때가 우리가 팔십육 석인가 사 석인가일 때.
진짜 열악했을 때죠.
예, 그래 숫자에서 싸움이 안 돼서 맨날 몸으로 선진화법도 없고 그러니까 막 날치기 하고 그랬던 적이죠.
음. 지금 이제 감사원의 사대강 감사가 사 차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정치적으로 이제 왜 안 해, 안 해 하니까 박근혜 때도 억지로 몇 번 했어요. 그러니까 삼 차 때까지는 사대강에 보 설치하고 육 미터 준설하고 하는 거를 대통령실에서 뭐 지시했다 이런 식으로까지 나왔는데 이번에 직접적으로 엠비 이명박이 지시했다가 처음 나온 거예요.
엠비 시절에 감사원은 아무 문제 없다였고요.
네.
박근혜 때 감사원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뭐 대통령실에서 뭘 조금 뭐라고 뭐라 한 것 같다 이랬다가 이번에 처음 나왔는데 이러면 감사
네.